어떻게 되는 거야? 준호 오빠 안녕하세요. 음. 모바일 앱에서 맞아. 제 목소리 들려요? 어, 영민아 안녕. 큰거북이님. 이게 가, 세로가 안 돼, 가로가 안 돼서 세로로 켰거든요. 그게 아니라 양현이 이거 저 위에 링크를 유튜브 어플로 클릭을 하시면 저랑 이거 같이 방송이 된대요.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 혹시 하실 수 있는 분 잠깐 테스트, <laughs> 테스트니까. 웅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테스트니까 한번 이 채팅창이 <laughs> 잠깐 이걸 없애야 되나? 얼굴이 얼굴이 다 가려지네. <laughs> 이거 얼굴이 안 보이네. 채팅창 때문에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는 뭐 할 게 없어. 참여자 추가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참여자 추가 보냈는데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 채팅창이 또 안 보여. 엄마? 미치겠네. 어떻게 된 거야? 된 거야? 아, 지금 주먹밥, 아, 참치, 참치 주먹밥 하려고 하다가, 참치 주먹밥 하려고 하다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갑자기 주먹밥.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한번 클릭해서 들어볼래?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해가지고.
어, 뜨거운데 이거. 밥이 너무 뜨거워갖고 만질 수가 없어. 음식은 남편분께 넘기세요. 우리 남편이 지금 없어요. 낚시 갔어요. 아이, 냥이언니는 너무 이 서비스가 너무 좋은데. 주먹밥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납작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 올려요? 올려? 이거를, 이거 참치를 이렇게 하니까 고양이가 엄청, 어? 고양이가 먹고 싶어가지고 난리였어, 난리. 자, 이거 덮어, 이렇게? 그 다음에 움켜져, 이렇게? 어, 막 끊기지, 왜? 어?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 뭐야? 누가 들어오나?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면장갑하고 해야 돼요? 아. <laughs> 안, 아이, 아줌마들 알잖아. 무식, 무식, 무식하게 그냥 하는 거. 나 무식, 나는 무식한 나- 아줌마라서. 여기다가 이거 봐. 그릇 엄청 크죠? 그래서 뚝딱 하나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자꾸 누가 들어오나 봐. 아니, 누가 들어오나 봐. 이거 뭐가 자꾸 움직여. 전화해서 물어보라고요? 아니, 내가 수락을 어떻게 하냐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원방송은? 어쨌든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어, 한국주부님 어서오세요, 리아. 성도 오빠 어서오세요, 리아. 어, 서린 오빠 어서오세요. 일단 하나를 만들었어요. 아니, 들어왔다고요? 들어왔는데 왜 안 보여? 나한테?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가만있어 봐. 잠깐 빼봐봐. 이거 안 되나 보다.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너무 궁금한 거야, 저번에. 어, 들어왔는데? 어떻게 화면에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장갑이 안 벗겨져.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나오는데? 잠깐만, 한소리 오빠 스패너 드리고. 어, 장호야, 안녕. 이걸 게스트를 참여자 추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들어왔다고요? 오빠가? 성도 오빠 들어왔어요? 어, 안 들어와? 여기, 여기 그럼 나와야 되잖아. 성석 오빠한테 물어보라고요? <laughs> 큰 거북이님? 아, 저 원래 이연방송으로 하는데 이게 생겼잖아요.
네.
유튜브 어플에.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여기 하나 만들었어. 아들 먹어.
있잖아.
먹어. 이거 하나 있잖아. 어디 갔어? 응? 뭐야? 누가 먹었어? 야, 고양이가 먹었나 봐.
아까 누나가
아, 누나가 먹냐? <laughs> 깜짝 고양이가 주, 참치 주먹밥 먹은 줄 알았네. 아니, 분명 하나 있었는데. 방금 만들었는데.
그래갖고 지금 몽생 언니 안녕하세요 리아. 모든 분들 단체로 안녕하세요. 커피잔을 몇 잔을 시킨 거야? 잠깐만요. 그래서 이거를 눌러가지고 여기다 올리고 저는 이렇게 만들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만들어요? 저는 음식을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 뜨는데 누가 들어왔으니까 뜨겠죠? 근데 안 들어와줘. 그러니까 이게 피씨가 아니고 유튜브 어플로 통해서 들어와야 된다고 고객센터에서. 아유, 줘봐, 줘봐. 아유, 어.
약 올린다고 그랬어?
내가 하지 말랬죠. 아우, 나 진짜.
약 올린다고.
아우, 진짜 사고쟁이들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 아, 돌발 상황. 내가 그거 뛰지 말랬죠. 어우, 나 당황스럽죠, 지금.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은 뜨는데 왜 안 들어오지는 거야? 우리 집 다 보였어. 그거 손 이렇게 짧게 해놔. 동생 많이 닮아도 제 딸이겠죠? 아니면 아들? 어, 뭐야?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거꾸로 낀 것 같은데? 장갑을 껴, 거꾸로 낀 것 같... 뭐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 자꾸 뜨는데? 대기 화면이 안 나와요? 이거 그럼 아직 베타 버전인가? 게스트를 기다리는 중. 뭘 먹는 거야? 아, 참치 주먹밥이요. 설렘 사장님 어서오세요, 리아. 어, 사랑주먹밥 내가 스팸 안 들었네. 잠깐만요. 주먹밥 좀 만들고요. 주먹밥. 당황하지 않는다. 이런 돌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겠다. 아니, 게스트는 기다리는 중은 나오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유튜브 이거 따라하다가 어설프게 따라해갖고 이거. 어, 팽언니 어서오세요, 리아. 팽언니 오늘은 방송하시죠? 오늘 김천돌집에서 아홉 시에 방송하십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다 시키라고요? 아니, 다 시켜도 안 되겠지. 어차피 이게 안 되는 건데.
아, 이거 그 곤란하네. 오늘 스트림야드로 다시 킬까요, 여러분? 알았어요. 오케이. 이건 안 되는 걸로. 그럼 스트림야드로 다시 킬게요. 죄송합니다. 스트림야드로 다시 킬게요. 어, 그리고 이거 유튜브 보정 안 되는 건데 이거 괜찮게 나오네. <laughs> 아니, 사랑 오빠 내가 스트림야드로 다시 킬게요. 예, 노트북으로. 예, 알겠어요. 노트북으로 켜도 괜찮을게. 수연 언니 죄송해요. 지금 다시 킬게요. 이게 유튜브에서 하는 게 안 되네. 저번에 찐이 언니랑 테스트는 해봤는데 그때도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혹시 몰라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네. 네, 제가 다시 킬게요. 지금 시범 운영 중에 정식으로 오픈되지 않아서 게스트 초대 <laughs> 바뀌어 있던데. 아, 시범 운영이라 이게 안 되나 보다. 알았어요. 제가 다시 킬게요. 네, 여러분 죄송해요.